자, 연속 확률 분포에서 확률 밀도 함수에 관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연속 확률 변수는 확률 분포 표로 만들 수가 없죠. 변수가 연속적이니까요. 그래서 그 함수로만이 그래프로만이 그 확률을 나타낼 수가 있는데 이 그래프의 y값이 확률은 아니죠. 연속 확률 분포에서 이렇게 확률 밀도 함수라는 것은 y값이 확률이 아니라 이 그래프가 x축과 이루는 넓이, 그죠? 어떤 그래프가 확률 밀도 함수라고 한다면, 그죠? 그 그래프가 x축과 이루는 넓이, 이 x축과 이루는 넓이가 바로 확률이 되는 건데요. 얘같이 범위가 0에서 4까지다 그러면 0부터 4까지만 그래프가 있고, 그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래프가 있겠죠. 이 그래프가 x축과 이루는 넓이, 이 x축과 이루는 넓이, 여기가 확률이 되는 거죠. 그래서 0에서 만일에 2분의 2까지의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2분의 2까지와 이루는 넓이, 요게 바로 확률이 되는 거죠. 그런 것을 확률 밀도 함수라고 하고, 그래서 확률 밀도 함수는 반드시 지켜야 될 내용이 몇 가지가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세 가지가 있죠. 확률 밀도 함수를 전범위를 어떻게 했을 경우에 적분, 즉 x축과 이루는 전체 넓이가 당연히 전체 확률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 전체 확률, 즉 전체 적분이 반드시 뭐가 돼야 된다? 1이 돼야 된다라는 내용이고요. 확률이 x축과 이루는 적분값이 음수면은 확률이 음수가 나온다니까 말이 안 되니까 반드시 그 확률 밀도 함수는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확률에서 확률 밀도 함수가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AB가 무엇이든 간에 AB 사이의 확률을 구하라 그랬을 경우에는 그 확률 밀도 함수를 A에서 B까지 X축과 이루는 넓이, 즉 적분을 했을 때 이것이 반드시 확률을 의미해야 된다라는 거죠. 확률 밀도 함수는 이 세 가지를 반드시 지켜줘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주로 1번의 성질을 이용해서 모르는 문자 하나를 반드시 해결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K를 구하기 위해서는 요 확률 밀도 함수를 0에서 어디까지? 4까지 적분했을 때 반드시 1이 된다라는 걸 이용해야 되는 거죠. 언제나 이걸 이용해서 한 문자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인테그랄 0에서 4까지 kx 더하기 2분의 1을 적분했을 때는 반드시 1이 된다라는 얘기고, 자, 적분하면 어떻게 하죠? 얘 부정적분 2분의 1 kx제곱 알죠? 지수 더하기 1로 나누고 지수 하나 올려주고 상수항은 x항이 되겠죠. 1차항이. 그래서 윗끝 4 넣어준 거에서 아래끝 0 넣어준 거를 빼면 되겠어요. 그러면 4를 넣어주면 뭐죠? 4, 4, 16, 8k, 4를 넣어주면 2가 될 것이고요.
0을 넣어주면 0이죠. 걔가 뭐야 된다? 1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8k는 마1이 돼야 되겠고 k는 마이너스 8분의 1이다. 이렇게 해서 k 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내가 그 다음에 구해야 될 게 뭐라 그랬어요? 바로 0에서 어디까지의 확률? 2까지의 확률을 구하라 그랬는데요. 0에서 2까지의 확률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 확률 밀도 함수, 즉 k가 마이너스 8분의 1이었으니까 마이너스 8분의 1x 플러스 2분의 1이라고 하는 이 확률 밀도 함수를 0에서 어디까지? 2까지 적분해줘야 그 확률이 나오겠죠. 몇 번이죠? 예, 3번 내용이었죠. 그러면 얘 부정적분, 그쵸? 지수 더하기 1로 나누고 마이너스 16분의 1 x제곱, 상수항은 x가 곱해지겠죠. 거기에서 뭐 넣은 거에서 2 넣은 거에서 0 넣은 거를 빼라라는 얘기고요. 2 넣으면 마이너스 4분의 1, 2 넣으면 1 이렇게 된 거죠. 그쵸? 네. 거기에서 0 넣은 거를 빼라 그런 얘기니까 뭐가 돼요? 그죠? 4분의 3이 되겠다 이런 얘기. 그러니까 확률은 4분의 3이고 자, K값은 마이너스 8분의 1이니까 몇 번이에요? 예, 1번이 답이 되겠다라는 거죠. 연속 확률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 이 세 가지 조건, 그 중에서 이 1번 조건을 이용해서 항상 모르는 문자 하나를 해결할 수 있다. 꼭 기억해 둡니다.